안녕하세요. 천재교육 영어교육팀입니다. 오늘은 Let's Go Course Book 1A 교재 활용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본책과 부가자료들이 어떻게 활용되는지 직관적으로 보여드리는 영상이니 교재 활용이 어려운 선생님들께서는 끝까지 시청하셔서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Let's Go Course Book 수업 운영하는 모두 천재교육 아카 사이트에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Let's Go Course Book 앱에서 오디오를 클릭하여 해당 음원을 선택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트랙 3 음원을 재생해 보겠습니다.
Unit 1. Hi, I'm a bear.
트랙 4 음원도 재생해 보겠습니다.
Chant.
Snake, snake. Bear, bear.
헤드셋 모양 옆에 동영상 모양이 있다면 비디오 영상으로도 재생해 보실 수 있습니다.
Snake, snake.
동영상까지 모두 학습이 완료되었다면 B번으로 넘어가 5번 트랙을 재생해 주시길 바랍니다.
B. Listen.
Hi, I'm a snake.
5번 트랙 옆에 있는 영상도 재생해 볼 수 있도록 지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Hi, I'm a snake.
Hi, I'm a bear.
다음은 Stick and Say 활동입니다. 교재 뒤쪽 스티커를 활용하여 수업을 진행해 주세요. 다음은 3쪽 하단의 퀴즈를 동그라미, 세모, 네모를 그려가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랙 6번을 클릭하여 오디오를 들어보겠습니다.
Quiz. Listen, find, and draw. 1.
S, S. Hi, I'm a snake.
본책을 마치면 word book은 숙제로, 워크북 20쪽은 복습 활동으로 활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Let's Listen 활동입니다. 음원을 듣고 해당하는 그림에 연결해 주세요. 해당 비디오는 song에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비디오를 클릭하고 오른쪽 화살표를 클릭하여 song으로 이동해 주세요.
Hi, hi, I'm a zebra. Hello, hello, I'm a lion. Hi, hi, I'm a bear. Hello, hello, I'm a monkey.
4쪽 하단의 Listen and Stick 활동은 교재 뒤쪽 스티커를 활용하여 수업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음원에서 들려주는 단어에 해당하는 스티커를 교재에 붙여주세요.
B. Listen and stick. 1.
Hi, I'm a bear.
본책을 마친 후에는 워크북 21쪽으로 복습해 주시고 아카 사이트에 업로드되어 있는 다양한 부가자료 worksheet를 사용해 주세요. Reading sheet와 writing sheet로 복습하고 미니 테스트로 마무리할 수 있는 구성입니다. 다음은 듣기와 말하기를 강화할 수 있는 Let's Talk 활동입니다. 음원을 듣고 해당 단어의 숫자를 표기한 후 말해볼 수 있도록 지도해주세요.
Let's talk. A. Listen and number.
본책을 마치면 워크북 22쪽으로 복습하고 speaking sheet로 말하기 연습을 할 수 있도록 지도해보세요. 6쪽은 학습했던 단어를 리뷰할 수 있는 페이지입니다. 본책으로 단어 학습을 하고 워크북으로 복습 후 word test sheet로 마무리해주세요. Subject link 페이지는 사진을 보며 무엇인지 이야기하고 빈칸에 알맞은 단어를 적어볼 수 있습니다. 본책을 마치면 워크북과 activity sheet를 활용하여 복습하고 미니 테스트로 마무리해주세요. Check Up 페이지는 문제를 풀며 단원 복습을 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본책으로 학습을 마친 후 writing sheet와 speaking sheet로 추가 학습을 할 수 있도록 지도해주세요. 마지막 9페이지에서는 문제를 풀며 파닉스를 복습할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각 트랙 13, 14를 클릭하여 파닉스 학습을 진행해주세요.
Phonics. A. Listen, say, and write. 1.
A, A, ant.
본책 학습 후에는 워크북과 파닉스 시트로 복습할 수 있도록 지도해주세요. 모든 학습이 끝난 후에는 unit test와 activity sheet로 해당 유닛을 마무리해주세요. 이상으로 Let's Go Course Book 1단계 교재 활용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